자, 사 번. 어떤 곡선과 직선 y는 에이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팔분의 이십칠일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래. <clears throat> 자, 우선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이렇게 해서 아래 부분이 위로 꺾어져 올라가야 돼. 이렇게 생긴 모양인데 이 아래 부분이 위로 꺾어져 올라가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되다 다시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이고, y는 에이엑스 원점 지나는 이런 형태죠. 근데 이게 이렇게 뚫고 지나갈지 여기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갈지 몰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어, 이 꺾여져 올라간 그래프가 얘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인데 얘를 미분해가지고 여기다 미분한 식에다 영 대입하면 a야, a. 그럼 기울기 a니까 요거랑 여기서 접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음. 그래서 막 여기서 이렇게 뚫고 지나갈 리는 없다는 얘기지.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요 면적이 요거란 얘기야. 그쵸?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가지고 적분하면 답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가 다르잖아. 얘를 경계선으로 해서 얘를 경계선으로 해서 요 그래프는 그대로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고 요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쪽과 이쪽을 나눠서 생각해야 되겠네요. 자, integral 영부터 여기는 a야, 그지? 영부터 a까지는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는 거니까 이 직선에서 얘를 빼야지. 그러면은 에이엑스 마마 하면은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거랑 integral. <clears throat> 자, 얘는 두 개 연립해 보면 연립해 보면은 이에이겠죠. 그래서 a부터 이에이까지는 요거에서 이거를 빼야죠. 그죠? 그럼 얘는 어, 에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되겠네요. 됐죠? 얘를 계산한 결과가 팔분의 이십칠 이렇게 나오자는 얘기죠. 그럼 좀 더 이쁘게 정리하면 영부터 a까지 이거 없어지면 x의 제곱 dx 플러스 integral a에서부터 이에이까지는 에이엑스 두 개 마이너스 x의 제곱 dx가 팔분의 이십칠이고, 자, 이제 이거 적분해서 계산은 안 할게. 뭐 굳이 <clears throat> 단순 계산을 선생님이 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요 계산해서 a의 값 중에 양수를 찾아서 쓰시면 될 거야. 적분은 하세요, 여러분이.